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암즈를 준비해봤어요. 첫 번째 대결은 트윈텔이 마스터머미와 함께하는 헤드록 쟁탈전이거든요. 앞쪽에 나타난 헤드록을 먼저 차지해서 상대방을 공격하는 게임이에요. 이렇게 앞쪽에 이걸 깨트린 다음 차지를 한 다음에 공격하는데, 우와, 성공! 트윈텔이 먼저 마스터머미를 공격하는데 성공을 했고, 헤드록을 뺏기지 않도록 계속 연속으로 공격을 하면 되거든요. 이렇게 공격하기, 앞쪽으로 다시 한번 던져서 공격하는데 성공! 마스터머미의 에너지가, 우와! 얘기한 사이에 트윈텔의 공격을 받다니 무시할 수 없다. 이렇게 다시 한번 어, 헤드록 왜 있다. 헤드록을 먼저 차지를 한 다음 앞쪽에 헤드록을 깨트린 다음 다시 한번, 어? 이번엔 마스터머미가 차지하고 있다니. 하지만 지금 트윈텔이 먼저 공격을 서-, 성공을 해서 이번 첫 번째 대결은 트윈텔이 성공했어요, 친구들. 그리고 두 번째 대결. 첫 번째 무기가 굉장히 좋았으니까 무기를 똑같이 선택을 하고 다시 한번 헤드록을 이렇게 먼저 쟁탈을 한 다음에 필살기로 공격하기. 우와, 엄청난 공격을 성공한 트윈텔. 다시 한번 잘 피해서 이번에 앞쪽으로 좀 가까이 다가간 다음, 우와, 깜짝이야, 뭐였지? 방금 지금 뭔가가 날라왔던 것 같은데? 다시 한번 잘 지켜서 헤드록은 지금 뺏겨져 있는 상태고 다시 나타난 헤드록. 여기서 이걸 깨트린 다음 안 돼! 으악! 필살기로 좀 공격을 받은 트윈텔 다시 일어나서 이번엔 마지막 공격! 와, 성공! 다행히 트윈텔이 공격하는데 성공했어요, 친구들. 모두 두 번을 다 이긴 트윈텔. 첫 번째 대결은 트윈텔의 승리!
Delicious.
친구들, 이어지는 대결은 겜겜이 선택한 리본걸과 마스터머미, 그리고 상대팀은 미엔미엔과 미상고의 대결인데 팀 배틀이거든요. 이렇게 상대편을 먼저 공격해서 쓰러뜨려야 되는데 우리 팀인 마스터머미와 리본걸 열심히 공격을 해서 이걸 먼저 타고 으악 해야 되는데 저기에 있는 미상고를 공격하는데 열심히 지금 리본걸과 으악 마스터머미가 함께 공격을 하고 있고, 같은 팀끼리는 줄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잘 이동을 해야 되는데 으악, 필살기로 공격하는데 성공! 상대편에 지금 미상고가 쓰러졌나봐요, 친구들. 이제 미엔미엔만 남았으니까 미엔미엔을 공격하는데 열심히 지금 마스터머미랑 함께하고 있거든요. 이렇게 다시 리본걸도 함께 타서 미엔미엔을 공격하는데 마지막 한 번 더 공격하는데 으악, 어렵다. 성공! 휴, 다행히 리본걸과 마스터머미가 리본, 아니, 미엔미엔까지 쓰러뜨리는데 성공했어요, 친구들. 첫 번째 대결은 우리 팀이 승리했고 이번에는 무기가 가장 기본적인 게 좋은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시작하자마자 잠깐! 아! 어, 내렸던 필살기로 먼저 강력하게 공격을 해주고 다시 한번 잘 피했다가 이렇게 쪽에 미상구와 미엔미엔을 공격하는데 갑작스러운 으악! 필살기 공격이다. 쪽에 누가 누군지 헷갈리고 정신은 없지만 일단 우리 팀이 아닌 상대편을 열심히 최대한 공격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 으악! 날라오는 걸 잘 피하고 안돼! 우리 팀의 마스터마미가 지금 공격을 많이 받고 있는데 어, 잠깐! 다시 이번엔 필살기로 상대팀의 미상구를 쓰러뜨렸고 미엔미엔까지 이렇게 앞쪽에 있는 미엔미엔을 가까이 가서 공격. 마스터머미와 함께 지금 미엔미엔을 공격하고 있는데 어, 조금만 더 공격하면 되니까 이렇게 앞에 한 번 더. 이제 한두 번만 더 공격하면 우리 팀이 승리할 것 같은데 미엔미엔이 열심히 피하고 있지만 이렇게 마지막 필살기로 우와 공격하는데 성공. 두 번 다 우리 팀이 이겼어요, 친구들. 리본걸, 리본걸과 마스터머미가 상대팀을 물리쳤어요, 친구들. 친구들, 이어지는 대결은 배구 대결이에요. 지금 겜겜도 트윈텔 그리고 상대팀도 똑같은 트윈텔을 선택을 했거든요. 머리 색깔만 틀리고 이렇게 공을 상대 쪽 매트 바닥으로 떨어뜨리면 우와 성공! 저렇게 앞쪽에서 터뜨릴 수 있도록 공이 바닥에 닿지 않게 상대 쪽으로 넘겨야 되거든요. 다시 가까이 가서 안 돼! 공이 떨어지면 안 된다고 상대 쪽으로 잘 넘어갈 수 있도록 가까이 가서 으악 안 돼! 아슬아슬! 가까이 간 다음 다시 상대편에 터지는데 성공! 공이 다시 가운데서 나타나면 이렇게 상대 쪽 바닥에 떨어질 수 있도록 으악 안 돼! 아슬아슬! 우리 쪽에 떨어지다니. 지금 현재는 이 대 일이고 아직 시간이 좀 남아있으니까 상대편에 우와 또 떨어졌어요, 친구들. 이제 삼 대 일. 아직 십육 초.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지만 다시 한번 가까이 가서 우와 아슬아슬. 공이 떨어질 수 있으니까 끝까지 집중을 해서 안 돼! 터지기 직전인데 상대 쪽으로 넘겨야 된다고. 이렇게 다행히 공이 또 상대 쪽에서 떠, 터, 터졌고 시간도 끝났어요, 친구들. 사 대 일로 겜겜이 선택한 트윈텔을 승리했어요. 친구들, 이번 대결은 리본걸과 키드코브라가 함께하는 과녁 맞추기예요. 먼저 과녁을 더 많이 맞춰서 점수를 쌓는 게임인데 이렇게 상대방을 공격하기보단 앞쪽에 보이는 과녁을 더 많이 연속으로 맞추는 게 더 좋거든요. 현재까지는 지금 리본걸이 점수가 높지 않지만 아직 과녁이 계속 나오고 있으니까 침착하게, 아, 여기 있다! 이쪽!
앞쪽에 폭탄도 떨어뜨려서 이렇게 상대방이 공격하지 못하도록 이번에 이렇게 폭탄도 앞쪽으로 떨어뜨려 보고 다시 한번. 지금 현재까지는 점수가 똑같고, 으악, 안돼 안돼. 침착하게 점수가 갑자기 차이가 많이 나지만 이렇게 다시 한번 많은 과녁을 맞출 수 있도록 집중을 해서, 으악, 점수차가 점점 벌어지고 있는데 이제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으니까 좀 더 분발을 해서 이렇게 이번엔 이쪽 상대방은 지금 벌써 구백구십 점, 점수가 굉장히 많이 높네요 친구들. 리본건도 열심히 했지만 총점이 사백구십 점으로 오백 점씩이나 차이가 나네요. 아쉽지만 이번 대결은 키드코브라가 승리! 친구들, 오늘은 닌텐도 스위치 암즈를 해봤어요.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올게요. 안녕!